열정 캠퍼입니다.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추운 계절이 오면 카라반을 동파 관리를 해야 되는데 그 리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카라반을 왜 동파 관리를 해야 되냐면 물을 쓰기 때문인데요. 쓸 때는 상관없지만 이제 카라반을 쓰지 않을 때 세워놓을 때 동파가 되는데 제일 큰 문제점은 온수통이 터지게 되면 안으로 물이 유입이 되게 돼요. 그래서 동파 관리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관리하는지 그리고 무엇이 필요한지 딱 요거 하나면 돼요. 요거 하나만 있으면 동파 관리를 할 수가 있고요. 어, 바람을 불어서 하는 기구도 있는데 저는 그냥 요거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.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카라반마다 그 배수관이 틀리긴 하지만 밸브가 있어요. 밸브 저는 요거 하나만 열면 되지만 카라반에 따라 두 개, 네 개인 카라반도 있어요. 요 밸브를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 물 빠지는 소리 들리죠? 이게 지금 온수통에 있는 물이 빠지는 거예요. 온수통이 터지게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이거 이제 열어놓은 상태에서 이거를 이렇게 꽂고 입으로 불어주면 돼요. 소리 들으셨나요? 불 빠지는 소리. 그리고 온수로 돌린 다음 밸브를 다시 한번 불어줘요. 온수통이 더 밀기가 힘들어요. 물이 많이 차있기 때문에 아마 그럴 거예요. 그리고 화장실 것도 다 불어야 됩니다. 이것도 열어주고 소리 들리죠? 물 빠지는 소리. 그리고 샤워기실도. 그리고 이 수도도 이 안에 물이 들어있으면 이게 또 터질 경우가 있어요. 최대한 위로 들어서 물도 같이 빼주세요. 빠지는 소리 들리죠? 그리고 또 반대로 한 번 더 돌려서 또 온수하고 찬물하고 같이 다 해야 돼요. 그리고 샤워 여기도 한 번 더 이렇게. 요거 샤워기는 불질 않거든요. 저는. 왜냐면 얘랑 얘랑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얘만 불어줘도 물이 빠지더라고요. 한번 불어보도록 할게요.
그리고 겨울에 이제 다 불었으면은 열어놓고선 출발을 하세요. 그러면 계속 카라반이 흔들리면서 잔여물이 또 빠지기도 하거든요. 아예 밸브를 다 열어놓고. 근데 중요한 점은 다시 캠핑 갔을 때 꼭 잠그고서 물 받으셔야 돼요. 꼭 밸브를 다 열어놓는 거 잊지 마세요. 밸브를 열어놓고 출발할 때는 가운데다 놓고 온수와 찬물이 다 나갈 수 있게 가운데다 놔주시는 것도 괜찮아요. 높은 곳이 머리가 되겠죠. 글씨가 있는 부분이 머리가 돼요. 먼저 껴주시고, 여기까지는 참 쉽죠. 다음이 제일 어려워요. 초보분들은. 여기까지도 정말 쉬워요. 크시면. 자, 이 다음 고비가 여기에요. 정말 안 들어가요. 쓰던 건데도 안 들어가요. 그때는 살짝 빼주시고 껴주시고 여기를 발로 꾹 누르신 다음에 꾹 눌러주시면 돼요. 이렇게 들어가는 거 봤죠? 정말 쉬워요. 이 부분을 살짝만 걸쳐놨다가 눌러주시면 돼요. 이번엔 팩 박는 방법. 대부분 사람들이 이렇게 박아요. 근데 이것도 조금 중간 정도 잡아서 스냅을 주세요. 오, 돌이다.
잘 들어가죠? 다음에 뺄 때는 빼시려면 안 빠져요. 그럴 때는 이렇게 찍고 쏙 빠지죠. 이렇게 빼시면 됩니다.
Makes you wonder.